여러분, 네. 오늘 파주를 방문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네. 여러분들 바쁜 업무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파주시청까지 와주시니 대단히 감사하다고 인사 말씀드리겠습니다.
이런 사람들이 지금 그 김영삼 계열이다 보니까 자막으로 언론이 보이지 않아서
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다시피 지난번 파주 적성에서 무장간첩 묘의 천도제를 지내는 사건이 있어가지고 그 문제 때문에 지금 어, 유튜브 방송이나 대한민국 국민들이 상당히 분노하고 있습니다. 잠깐 여러분들에게 그 파주 적군 묘지에 대해서 제가 잠깐만 아는 상식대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이 적군 묘지는 어, 육이오 전쟁 때 북한군으로 전투를 하다가 전사한 북한군의 묘가 있고 또 중국군의 묘가 있다라는 것만 상식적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것 같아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 적군 묘지는 오십삼 년 휴전협정 이후 북한에서 교육을 받고 대한민국으로 침투한 무장 간첩들의 묘가 거기에 다 있는 겁니다. 거기는 여러분 일이일 무장공비 사건 때, 사건 때 사살된 무장 간첩들의 묘만 있는 걸로 알고 계시는데 그게 아니고 동해나 서해나 아니면 육상으로 침투했던 북한 간첩들이 사살돼서 그들의 묘가 거기 있는 것입니다. 제가 여러분들한테 생생한 증언을 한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. 천구백칠십육 년도 유월 십구일 저는 군대 생활을 강원도 제삼 군단 산악군단 보병 제이십일 사단 제육십오 연대에서 군대 생활을 삼십사 개월을 마쳤습니다. 칠십육 년 유월 십구일 근무 중에 무장 간첩이 비트를 열고 움직이는 것을 포착했습니다. 그래서 그 당시에 우리 아군이 즉각적인 전투 전개를 하여 십구일 날 한 명의 무장간첩을 사살했고 이십일일 날 또 한 명의 무장간첩을 사살했고 이십일일 날 새벽에 철조망을 넘어 북한으로 넘어가는 무장간첩을 기관총으로 저격해서 사살한 바가 있습니다. 그 작전 때에 저희 전우가 무장간첩과 전투 중에 장렬히 네 명이 전사하고 장교 한 분이 적탄에 맞아 중상을 입는 사고가 있었습니다. 그 당시에 전사한 무장간첩은 바로 우리가 근무하던 막사 옆에 매장을 했습니다. 그런데 김대중 대통령 때에 이 적성 적군 묘지에 그 적군 묘지를 한다고 해서 제가 가봤는데 그 디엠제트에 있던 무장간첩의 묘를 일로 이장한 겁니다. 그런데 그것이 이제 그 당시에 다친 사람들이 항의를 해갖고 묘지를 없애고 표식도 다 없애버려서 지금은 분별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지금 우리 육이오 동란으로 약 십오만 명의 우리 선배 역전의 전투 영웅들의 유해가 우리 전국 산하에 퍼져 있습니다. 오늘도 철원에서는 우리 국방부가 유해 발굴단이 유해를 찾고 있는데, 여러분, 적군 묘지의 천도제라는 것은 그 적군이 극락의 세계로 가라고 제를 올려주는 겁니다. 여러분, 북한군 무장간첩의 임무는 오로지 대한민국을 파괴하려고 넘어온 자들입니다. 그들에게 천도제를 지내는 거에 대해서는 여러분 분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. 여러분, 맞지 않습니까? 이것은 역전의 전투 영웅들이 지하에서 눈물을 흘리고 정말 대한민국을 그 영혼들이 지키고 있다고 보는데 그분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애통하고 분노한 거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. 때문에 앞으로 우리 파주시에 있는 적군묘는 전부 파서 북한으로 환송해야 됩니다. 전부 다 찾아가라고 판문점 공동경비구에서 우리가 회의를 할 때 유해를 반환할 테니 찾아가라고 회담을 제의합니다. 그리고 그 적군 묘지에는 육이오 참전국 십육 개국 태극기를 거기 꽂아야 됩니다.
그리고 거기에는 우리 대한민국 국민과 우리의 자녀들이 가서 역사의 현장에서 고난과 전쟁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도록 거기를 평화공원으로 하는 것은 우리가 찬성하지만 적군묘를 갖다가 거기를 평화공원으로 성역화한다는 건 여러분 반대해야 됩니다. 맞지 않습니까? 이상으로 잠깐 말씀을 드렸고 제가 만세 삼창을 하면은 따라서 해주시기 바랍니다. 대한민국 만세, 대한민국 국군 만세, 파주 애국시민 만세, 이렇게 세 번을 하겠습니다. 대한민국 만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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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유통일 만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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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한민국 국군 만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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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